이 그림은 비 오는 날이라는 제목입니다. 자, 여기 색감을 보면 비가 막 주룩주룩 흐르죠, 그쵸? 근데 비 오는 날에 그 청량하고, 비 오는 날은 어둡고 흐리잖아요. 근데 조금 더 비 오는 날은 시원하다는, 그 흐리고 침침하고 꿉꿉한 그런 느낌이 아니에요. 청량감을 주려고 지금 레몬색으로 바탕을 이렇게 번짐 효과를 내서 그렸고요. 빨간 우산으로 포인트를 줘서 이걸 보면 되게 로맨틱해요. 그래서 비 오는 날 연인과 우산 쓰고 행복하게 애기들이 막 장난치고 빗물로 카페에 앉아서 비 오는 거 보면서 차 마시고 행복한 기억들이 떠오르라고, 비 오는 날 행복했던 기억들. 그래서 빨간 우산 하나로 지금 포인트를 줘서 전체적으로 따뜻하고 밝고 이런 이미지인데, 여기를 보면 되게 되게 그 음영이 지면서 아름답게 이렇게 선이, 물감선이 나오죠. 이걸 보면서 수많은 어떤 아픔들이 또 올라올 수 있어요. 보고 있으면 되게 아름답고 상큼하지만 부분 부분에 따라 아픔과 사랑이 공존하는 그런 그림이죠. 비 오는 날이었습니다.